어, 장관님, 국민들에게 이 해양수산부 정책에 관심이 많은 국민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어, 우리 수출입 물류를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배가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.
그렇죠.
배가 실어 나르고 있고, 우리나라 수산물이 연간 한 삼백팔십만 톤 정도 생산이 됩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우리 국민들한테 단백질, 수산 단백질을 공급해 주는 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와.
그리고 앞으로는 우리가, 어, 해양 관광이라든지 해양, 해양 레저, 그 다음에 크루즈, 마리나, 또 조금 더 나가면 해양 치유, 이런 산업들로 해서 이제 국민들한테 아주 앞으로는 많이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해수부의 업무다라는 말씀을, 어, 드립니다.
예. 음. 맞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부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, 우리가 지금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다.
그렇죠.
근데 그 밑에 깔려 있는 데는 우리가, 어, 독일의 강부, 간호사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만은 사실 우리 외항선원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의 그 희생과 노력이 있었고, 또 우리, 어, 원양 어선들 성능 나쁜 배를 가지고서 험한 바다에 가서, 어?
맞습니다. 음. 예.
남들은 선진국들은 배 뺄 때 조금 더 투망하고 더 잡아들인 외화로서 우리가 성장했다.
음. 예.
이런 거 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우리가 그렇게 해-, 바다를 이용해서 이렇게 살았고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의 위치에 가지 않았느냐, 그런 과정이고, 지금 이제 저희들 해양수산부에서는 이제 초격차 해양수산을 만들겠다.
음. 예.
그래서 이, 이 격차를 더 벌려가지고서 더 따라오지 못하게 나가겠다라는 걸로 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국민들께서 우리 좀 많이 지원해 주시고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.
음. 예. 자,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함께해 주신 해양수산부 조승환 장관님께 여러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